반갑습니다, 여러분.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6행운에서 밸류덱으로 전환하는 그런 영상이 담아져 있고요. 시참 경기를 진행했던 마스터 2분, 다이아몬드 3분, 플래티넘 3분이 진행했던 그런 매치니까 참고하면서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먹잇감을 찾아서.
아, 초반 스타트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선받자 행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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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 정도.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내 카타를 안 넣어줬네? 바본가? 봐줬어요. 제가 카타 한 라운드 안 넣었습니다. 봐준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봐드려요. 이거를 태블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벨트 하나 넣어주고 그냥 초반에 탐켄치로 캐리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 한번 이겨줘야 돼. 한번 이기고 그 골드 가지고서 조금 덱 강화하고 연승 행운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쇼진. 그래서 여기서 페어를 조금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당장 reroll 좀 칠 수도 있어요. 연승 행운을 하려면. 그리고 이게 조금 더 날라나? 티모 쇼진 넣어주고. 잠깐만, 저러면 얘가 날라나? 에이스. 오케이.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오케이. 행운 애니.
그림자로부터
이건 팔아주고. 육행운 딜러 카타 또 징크스. 저는 징크스가 조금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카타도 나쁘지 않기는 한데 스응 구인수 쇼진 징크스만 찾으면 되겠는데? 일단 누구 넣어주지?
와, 이블린 왜 이렇게 세? 그래, 잡았다 이블린. 아, 근데 이게 쓰레쉬가 있어야지 쉴드 유지력도 있고 해서 잡을 수 있을 텐데. 오, 베인 열일 좋아. 제발 베인아 힘내. 호, 세주아니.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
이번 판 그냥 행운 하라는데? <clears throat> 카타가 궁만 써준다면? 오케이. 징크스만 나와주면 돼. 근데 이러면 어떻게 넣어줘야 되지? 얘를 빼면 너무 되게 약해질 것 같은데. 이게 낫겠다. 어쨌든 육행운을 최대한 빠르게 연승 타줄 수 있으면 좋으니까. 징크스도 좋고 세주도 좋을 것 같다. 연승 스택은 없어요. 연승 스택이란 건 딱히 없는데
설마.
두 번만 돌리자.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혹시라도 얘 찾을 수도 있었으니까. 오, 여기 좀 세다. 근데 쓰레쉬 쉴드로 쉴드 한 번만 더. 휴, 잡았다. 여기 연승 끊어줬고.
어림.
크스 이상만 찍어주면 좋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연우만 지금 몇 개째야. 아, 근데 이거 징크스 잘리겠다. 불안한데? 까비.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
공을 지켜드렸습니다. 너무하네요. 아! 쇼진 넣고 붙였어야 되는데 바본가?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우를 따라오라고.
아래를 써준다. 세용. 이거 막판입니다, 이번 판. Ouch. 오케이, 연패 골드. <laughs> 아, 이거 딜러스 너무 심했다, 이거는. 근데 지금 문제가 연운템만 너무 많이 나와서 공템이 없어. 너무. 리신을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와, 이번 템 근데 어떻게 지팡이랑 BF검이 하나도 안 나와? <laughs> 연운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치고. 여기서 엎치고 리로 쭉 돌려볼게요. 한번 이겨야 돼서 한 번쯤은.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각오해! 가서 뭉개버려! 여우를 따라오라고.
난 신의 말살자다. 네 마지막 손짓하는구나.
이길 수 있나? 아, 진 것 같은데 이러면? 할만하다. 휴. 오케이, 이러면 연승 챙겨 먹고 행운 골드. 오, 뭐야? <laughs> 진이 한 방에 붙어버리네. 오케이, 발차기 좋아. 리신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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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오케이. <laughs> 오, 리신 좋아. 발차기. 발차기 좋아요, 리신. 파이크보다 리신? 그냥 리신이 나아. 와, 진짜 어떻게 템 이렇게 나와? 오히려 좋아. 그쵸. 리턴 한 거 치고 나도 좀 뭔가 리턴이 좀 별로였던 것 같아.
난 신의 말살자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그림자로부터 서두를 것도 없어.
아, 나 찍어줬는데. 아, 근데 이게 들어가 있어서 이걸로 합쳐지겠다. 결국엔 구인수 못 넣겠네. 얘를 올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네, 필드 있는 거 기준으로 합쳐져요. 나 이제 할 게 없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니코 도움이 하나도 안 나와요? 원래 행운덱 하면 니코 도움 그냥 쏟아져서 나오는 거 아시죠? <clears throat> 졌다. 여기도 못 이기면 주작이야. 오케이, 행운 보너스 챙겼다. 아니, 적어도 하나는 나오겠지? 니코 도움이? Let's go! 와, 진짜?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니 진짜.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래도 요네가 붙었으니까 요네한테 기대를 해보자고. 여기선 뜨겠지. 또 연우. <laughs> 아, 연우만 몇 개째야. 연우는 그만 줘.
진 거 같은데? 오! 정말 잘하면? 와, 나이스. 진이 이걸 해주네. <gasps> 천 니코. 천 니코도. 덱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이기려면. 어떻게 할까요? 덱을 갈을까요? 덱을 갈자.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그림자로부터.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오케이. 어? 이걸 못 잡아? 아, 졌다. 사타가 제대로 못 들어갔어, 딜이. <laughs> 비빙님님 후원 감사합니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우리의 뜻이 일치한다.
이따가 징크스도 그냥 팔아버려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한바탕 해보실까? 종말이 시작된다.
얘 이성 붙으면 갈아줄라 했는데 일단 써야겠다.
오케이. 그럼 잡았죠? 징크스 딜량이 나오나? 나오긴 하네. 황혼은 세트한테 넣어줄게요. 안돼! 안돼! 너무 늦게 넣어줬다. 리신이 변수 차단 만들기에 조금 더 좋아서 리신을 넣어준 거야 이건. GG. Let's get it! 근데 내가 고연포를 조금 더 일찍 넣어줬으면 확실하게 이길 수 있었는데 늦게 만들어 줌으로써 조금 애매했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초반에 운 좋게 기분 좋게 6행운으로 출발을 했는데 중후반에 6행운의 value를 제대로 뽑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아뒀던 골드로 value deck으로 전환하는 그런 판이었는데요. 게임이 이렇게 꼬였을 때는 어떻게든 1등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고 고민하는 게 그런 게 중요하다. 유연한 판단, 덱 전환성 그런 걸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